안녕하세요, 랙스토어 김캐리입니다. 오늘은 현대 CN7 아반떼 N 차량 위에다가 휘습바 플러시바를 장착을 했고요. 이 휘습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는 형태의 플러시바, 그리고 살짝 옆으로 나오는 스루바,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서 나오고, 이 가로바 색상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검은색과 은색 두 가지로 나와요. 그래서 지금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틀에다가 키트를 이용해서 고정을 했죠. 그래서 이 차량마다 이 가로바의 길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가로바 길이를 선택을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전용 키트을 이용해서 장착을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전용 키트이 없더라도 현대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른 키트, 같은 현대차 키트를 이용해서 커스텀으로도 고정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내 차량에 이렇게 휘습바를 장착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톡톡으로 차량 연식이랑 차량명 알려주시면은 장착 가능 여부도 확인해 드릴 수 있고요. 이 지금 휘습바가 장착된 모습을 보시면은 굉장히 낮은 형태로 슬릭하게 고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리고 이 휘습바는 이 문틀형도 있고, 그리고 루프 레일에 고정할 수 있는, 그리고 루프 레일이 SUV 같은 경우에 지붕에 붙어 있는 flush rail도 있고, 이렇게 떠 있는 형태의 옛날 형태의 그런 루프 레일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루프 레일 같은 경우에는 루프 레일을 딱 옆에서 물어줘서 굉장히 낮게 저상형으로 가로바를 장착할 수 있는 레일바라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일반적인 플러시바 아니면 스루바 문틀에 장착하는 이런 형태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가가 52만 원이고, 그리고 레일바는 그거보다 좀 더 저렴한데, 이 휘습바 현재 저희 랙스토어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 보시면은 현재 50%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플러시바, 플러시 아니면은 스루바, 그리고 레일바, 저상형 가로바죠. 그 세 가지 전체 저희 할인하고 있어서 무려 50% 지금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잖아요. 근데 할인하고 있는 이유는 사실 이런 아반떼 CN7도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인데, 이 차량 문틀에 들어가는 이 키트 있죠. 이 전용 키트가 현재 재고가 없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신형 차량들은 키트가 전용으로는 안 되고 커스텀으로 저희가 장착을 해야 되고요. 만약에 신형 키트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해외에서 따로 직구를 해서 구매해 오셔도 이 바를 50% 할인한 금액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정품 휘습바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정품 휘습바는 여기 휘습바라고 이렇게 딱 써 있죠. 로고가 딱 들어가 있고, 굉장히 퀄리티도 굉장히 좋게 잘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흔들어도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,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고, 할인도 하고 있으니까 할인 언제 끝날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빨리 서둘러서 또 내 차량에 잘 맞는지, 그리고 맞다 그러면은 장착 가능한지랑 언제 일정이랑 그런 걸 잡아야 되니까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톡톡으로 남겨주시거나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쭉 알아보고서 정확하게 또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또 행사 뭐 소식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겨드리고요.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댓글 아니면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아반떼 CN7의 휘습바 장착한 차량 한번 영상으로 남겨드렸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